예, 나왔습니다.
어, 그러니까 다리는 피해서 가면 되지.
예, 선관, 선관위가 갑자기 지금 말을 못하고 침묵으로 이어가고 있다고 합니다. 예. 지금 저런 투표지는 말이 안 되는 거죠. 한 장 한 장 프린터가 돼야 될 프린, 투표용지가 본드로 옆구리가 붙어있고 머리가 붙어있다? 이것은 분명히 누가 도장을 찍어서 한꺼번에 한 장 한 장 찢어 넣었다는 이야기가 되는 거고, 급해서 아마 미처, 잠깐만요. 급해서 두 장을 미처 끼지 못하고 넣은 그 상태로 발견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지금 안에서 또 들려오시는 말씀은 그래도 천대엽 대법관이 법의 기준에 의해서 판결하려는 의지가 좀 보인다고, 예, 이야기를 전해 오십니다. 예.
여기 이렇게
예, 예. 예, 여러분, 이제 좀 이제, 어, 희망을 가지시고 저희가 좀 하루 종일 아침부터 너무나 지쳤지만 발언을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많이 힘드시죠? 예, 예, 이제 정리를 하고, 정리를 하고 집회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역사두길포럼에 우리 나지훈, 나지훈 사무총장님 어디 계십니까? 나지훈 사무총장님, 예.
난 내 목숨은 내가 책임지는 거야.
여러분, 이제 또 안에서 소식이 들려오면 또 전달을 해드리겠습니다. 예, 잠시만요.
원래요, 지금
예, 우리 집회 시작하겠습니다. 예, 자리를 좀 정돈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여기 차량이 차선을, 한 차선을 비워줘야 하기 때문에, 예, 좀, 어, 관리하시는 분의 지시를 좀 따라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예. 어, 선생님들 식사 맛있게 하셨습니까? 예. 어, 이렇게 늦은 시간까지 계신 모습에 너무 감동하고 뭉클했습니다. 지금 우리 고생하신 변호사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저분들께서 우리한테 주는 소식들은 너무나도 희망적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좀 더 냉정하고자도 생각을 해보고, 어, 해보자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백 표 중에 다섯 표가 인식이 안 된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상대편 후보한테 다섯 표가 더 갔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부분도 우리는 분명히 따져야 합니다. 그리고 저들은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이거는 당당하게 좌지우지하지 않는 몇 표 안 되는 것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게 말이 됩니까? 이미 이 선거는 훼손이 되었고 부정이 된 것입니다. 제가 아까 낮에 말씀드렸습니다. 조만간 있을 도쿄올림픽의 운동장이 규격처럼 되지 않다고 그 골을 취소한다면 여러분들 어떻게 하겠습니까? 한일전에서 우리가 골을 넣는데 운동장 규격이 다르니 이 골을 취소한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지금 바로 이런 것입니다. 선거관리위원회는 다른 거 없습니다. 해체하십시오. 부끄럽지 않습니까? 이게 바코드를 쓰고 큐알코드를 쓰고 여기부터 잘못된 거 아닙니까? 법은 분명히 바코드를 쓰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했습니까? 선관위가 어떠한 얘기를 했습니까? 우리가 입법부에 얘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움직이지 않아서 바코드를 썼다 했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입법부 위에 있습니까? 말도 안 되는 짓거리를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가만히 있는 것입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이미 이 선거를 훼손한 것입니다. 여기 계신 분들 우리 중앙선거관리위원회 해체하라고 크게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네, 해체해야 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다가올 선거들이 많습니다. 우리 사전선거 폐지 그리고 수개표 이거 해야 합니다. 여러분들 박대출 의원이 수개표를 하자고 십만, 십만 표 어? 동의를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삼만 오천 명이 넘지 않다고 합니다. 이거 문제 있는 거 아닙니까? 창원 나왔습니다. 십만 명 넘겨서 수개표 하자고 해야 합니다. 수개표 이때까지 누가 했습니까? 초등학생, 어, 초등학교 교사나 중학교 교사들이 했습니다. 전교조들이 나서서 우리 못하겠다고 했습니다. 하지 마십시오. 우리 일반 국민들이 나서서 하겠습니다. 다 하실 수 있지 않습니까? 이게 무슨 어려운 것입니까? 개표 보고 일 번, 이 번 무효표 가려서 하면 됩니다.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짓거리를 하고 있는 것입니까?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이번 선거 다 망친 겁니다. 여러분, 저는 아까 이곳이 제이 인천 상륙작전이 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했습니다.
나라 다 망친 겁니다.
이제 부산과 또 나머지 지역, 김진태 의원 지역까지 우리 이거 몰고 가야 승리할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괴뢰군 김일성이 탱크를 몰고 왔을 때 우리는 다 죽는 줄 알았습니다. 맥아더 장군께서 구월 십오일부터 구월 십구일 상륙도 가장 낮은 인천 상륙작전을 했습니다. 여기 인천 연수구 여기 계신 분들 다 우리 무시할지도 모릅니다. 아니, 대한민국 국민들이 무시할지 모릅니다. 여기 계신 일 퍼센트도 안 되는 우리가 승리를 이끌어내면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제이의 인천 상륙작전을 우리는 하고 있는 것입니다. 선배님들 절대 기죽지 마시고 우리 제이의 인천 상륙작전으로 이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주사파 빨갱이 새끼들 박살 내는 그날까지 꼭 뭉칩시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